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제가 여러분과 함께 흥미로운 질문 하나 던져보려고 합니다. 과연 나의 커리어 지금 이 순간 혹은 앞으로 얼마짜리일까? 솔직히 이 질문 들으면 가슴이 쿵하고 내려앉는 분들 또는 괜히 모르게 설레는 분들 계실 거예요. 맞습니다. 오늘은 바로 그 지점에 대한 이야기를 나눠볼까 합니다. 2024년 직무별 평균 연봉, 과연 어떤 직업이 우리의 통장을 두둑하게 만들어줄지 또는 어떤 직업이 우리의 열정만으로 버티게 할지 TOP 21을 샅샅이 파헤쳐보는 시간입니다. 지혜 씨와 민준 씨도 오늘 이 흥미진진한 여정에 함께 해줄 텐데요. 다들 준비되셨나요? 자, 그럼 우리 커리어의 숨겨진 가치를 찾아 떠나볼까요? 하, 정말 요즘 취업시장 이야기만 들어도 한숨부터 나오는 분들 많으시죠? 주변에서 다들 얼마나 받고 일하는 걸까? 이런 생각 한 번쯤 해보셨을 거예요. 옆자리의 지혜 씨도 지금 딱 그런 고민에 빠져있네요. 민준 씨는 또 어떨까요? 글쎄, 연봉이 전부는 아니지만 궁금하긴 하네. 딱 이 마음이죠. 연봉이 삶의 전부는 아니라고 아무리 외쳐도 사실 우리 통장에 찍히는 숫자를 무시할 수는 없잖아요. 그게 또 우리가 흘린 땀방울의 객관적인 증거 같기도 하고요. 그래서 민준 씨가 아주 현명한 제안을 합니다. 우리 한번 찾아볼까? 네, 맞아요. 궁금하면 찾아봐야죠. 여러분도 지금 옆에 있는 친구와 우리도 한번 찾아볼까? 라고 말해보세요. 분명 흥미로운 이야기가 시작될 겁니다. 그래서 이 두 분, 지혜 씨와 민준 씨가 나란히 앉아 노트북을 들여다봅니다. 화면에 보이는 건 바로 직무 분야별 평균 연봉 랭킹. 두 사람의 눈빛이 스캔하듯이 스크롤을 내리고 있네요. 아마도 민준 씨는 내가 생각한 그 직무가 상위권에 있겠지? 하고 은근한 기대를 하고 있을 거고, 지혜 씨는 과연 내 미래는 밝을까? 아니면 다크서클이 짙어질까? 하는 심정으로 보고 있을 겁니다. 마치 로또 당첨 번호를 확인하는 심정이랄까요? 제발 내 번호. 이런 외침이 들리는 듯합니다. 이런 정보 한 번쯤은 다들 검색해 보셨을 거예요. 아니라고요? 그럼 지금부터라도 관심 가져보셔야 합니다. 여러분의 미래가 이 안에 있을지도 모르니까요. 자, 드디어 뚜껑이 열렸습니다. 두둥. 모두의 예상과 기대를 저버리고 혹은 충족시키며 등장한 상위 랭킹. 우선 3위는 AI 개발 데이터 분야 4,844만 원입니다. 4차 산업혁명의 핵심이죠. 뭐 이 정도면 다들 고개를 끄덕일 만합니다. 기술의 시대니까요. 그런데 2위는 좀 의외일 수 있습니다. 바로 엔지니어링 설계 분야가 5,039만 원으로 당당히 차지했습니다. 기술 전문직의 위엄이 느껴지시나요? 그리고 대망의 1위. 지혜 씨도 깜짝 놀란 눈치인데요. 기획전략 분야가 5,819만 원으로 압도적인 1위를 차지했습니다. 지혜 씨는 1위가 기획전략. 난 당연히 개발자일 줄 알았는데. 라고 외치네요. 맞아요. 많은 분들이 저랑 비슷한 생각을 하셨을 겁니다. 개발자가 최고봉일 거라 예상하셨겠지만 사실 회사의 방향을 잡고 큰 그림을 그리는 기획전략이 생각보다 훨씬 더 높은 가치를 인정받고 있었다는 점, 이 대목에서 우리는 약간의 반전 드라마를 보게 됩니다.
역시 큰 물에서 놀아야 하나 봅니다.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기술 전문직의 위엄이 사라진 건 절대 아닙니다. 보시다시피 역시 엔지니어링 개발 분야가 강력하구나. 전문 기술이 중요하긴 해. 라는 민준 씨의 말처럼 기술 전문직은 여전히 강세입니다. 당당히 2위를 차지한 엔지니어링 설계 분야는 5,039만 원, 그리고 3위 AI 개발 데이터는 4,844만 원입니다. 단순히 이 두 분야만 봐도 우리의 삶을 움직이는 기술이 얼마나 중요한지 알 수 있죠. 우리가 매일 사용하는 스마트폰, 편리하게 이용하는 각종 서비스들, 이 모든 것이 바로 이분들의 손에서 탄생합니다. 그리고 조금 더 내려가 보면 우리 삶의 기초가 되는 제조 생산 분야가 8위에 4,435만 원, 그리고 우리가 발 딛고 살아가는 모든 공간을 책임지는 건축시설 분야가 9위에 4,429만 원으로 랭크되어 있습니다. 역시 기술과 실무 능력이 돈을 부르는 시대라는 걸 다시 한번 확인시켜주네요. 미래를 고민하는 분들, 기술을 배우는 건 결코 후회 없는 선택이 될 겁니다. 물론 머리가 조금 아플 수는 있겠지만요. 자, 이제 좀 더 다양한 분야를 살펴볼까요? 회사를 운영하고 성장시키는 데 없어서는 안 될 핵심 직무들입니다. 먼저 4위에는 영업이 4,725만 원으로 올랐습니다. 역시 회사 돈 벌어주는 직무가 대접받는 건 당연한 이치겠죠? 다음으로 5위는 인사 HR 분야가 4,663만 원을 기록했습니다. 사람을 관리하고 회사의 가장 큰 자산인 인재를 키워내는 역할이니 그 가치를 인정받는 게 맞습니다. 6위는 회계세무가 4,620만 원으로 뒤를 이었고 7위에는 마케팅 광고 MD가 4,469만 원을 기록했습니다. 지혜 씨의 반응이 보이시나요? 마케팅이랑 인사 쪽도 꽤 괜찮네. 내가 생각했던 것보다 높아. 라고 놀라워하고 있습니다. 맞습니다. 단순히 물건을 만들고 파는 것을 넘어 회사의 브랜드를 만들고 좋은 인재를 영입하고 돈을 효율적으로 관리하는 이 모든 과정이 회사의 지속적인 성장을 가능하게 하죠. 이 직무들은 단순히 뒷받침하는 역할이 아니라 회사의 심장과 같은 역할을 하는 겁니다. 어쩌면 여러분의 숨겨진 재능이 이쪽에 있을지도 몰라요. 자, 이제 많은 분들이 나의 길이야 라고 외치며 뛰어드는, 하지만 때로는 내가 왜 이걸 하고 있지? 라는 회의감을 느끼게 하는 바로 그 분야, 크리에이티브 직무에 대해 이야기해보겠습니다. 13위에 랭크된 디자인 분야는 4,141만 원입니다. 아름다움과 실용성을 동시에 추구하는 멋진 직업이죠. 하지만 순위는 조금 아쉽습니다. 그리고 18위 미디어 문화 스포츠 분야는 3,598만 원을 기록했네요. 지혜씨가 슬픈 표정으로 말합니다. 디자인 미디어 분야는 생각보다 순위가 낮네. 역시 박봉인 건가? 네, 인정하기 싫지만 현실은 때때로 냉정합니다. 이 분야는 열정과 재능이 엄청나게 중요한데요. 가끔은 밥은 먹고 다니냐는 안부 인사를 걱정해야 할지도 모른다는 우스갯소리가 나올 정도입니다. 하지만 여러분, 돈이 전부는 아니잖아요. 물론 중요하다는 건 저도 인정합니다. 그래도 자신이 좋아하는 일을 하면서 행복을 찾는다면 그 가치는 연봉 순위표로는 측정할 수 없는 보석 같은 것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래도 지갑이 너무 얇으면 좋아하는 것도 힘들어지긴 하죠. 그런데 이 연봉 순위표를 보면서 우리는 또 다른 중요한 질문을 던지게 됩니다. 과연 모든 가치를 돈으로만 환산할 수 있을까요? 연봉 이상의 가치를 추구하는 직무들도 분명 존재합니다.
예를 들어 10위에 랭크된 의료바이오 분야는 4,357만 원입니다. 생명을 다루고 인류의 건강을 책임지는 이 분야의 가치는 돈으로 매길 수 없죠. 물론 높은 연봉을 받는 분들도 많지만 이 직업의 본질은 봉사와 사명감에 있습니다. 그리고 12위 공공복지 분야는 4,169만 원입니다. 우리 사회의 약자를 돕고 공동체의 질서를 유지하는 이들의 노력 역시 연봉 액수만으로 평가하기 어렵습니다. 16위의 교육 분야는 3,774만 원을 기록했네요. 미래 세대를 가르치고 키워내는 교육자들의 헌신은 그 어떤 돈보다 값진 것이죠. 지혜 씨도 고개를 끄덕입니다. 그래도 의료바이오나 공공복지 분야는 사명감이 더 중요할 수도 있지. 맞습니다. 어떤 직업은 돈보다 더 큰 의미를 품고 있습니다. 물론 그 의미만으로 배가 부를 수는 없지만요. 하지만 여러분의 삶에 진정한 만족과 보람을 줄 수 있는 직업이라면 그 가치는 측정 불가능한 것이 될 겁니다. 이제 우리 사회가 원활하게 돌아가도록 매일매일 묵묵히 자신의 역할을 다하는 직무들을 살펴보겠습니다. 이분들이 없다면 우리의 일상은 아마 마비될 겁니다. 15위 운전 운송배송 분야는 3,885만 원입니다. 우리가 주문한 택배가 다음날 아침 문 앞에 도착하는 기적은 바로 이분들의 노고 덕분이죠. 때로는 새벽부터 밤늦게까지 도로 위에서 고군분투하는 분들입니다. 17위 법무사무총무 분야는 3,694만 원입니다. 회사의 가장 기본적인 운영을 책임지고 각종 서류와 절차를 완벽하게 처리해주는 숨은 영웅들입니다. 이분들 없이는 아무것도 제대로 굴러가지 않아요. 19위 고객서비스 리테일 분야는 3,463만 원입니다. 우리가 마트에서 편리하게 쇼핑하고 백화점에서 친절한 응대를 받는 것은 이분들 덕분이죠. 그리고 20위 식음료 분야는 3,420만 원입니다. 오늘 아침 여러분이 마신 커피 한 잔, 어제 저녁 맛있게 먹은 식사 한 끼 모두 이분들의 손길을 거쳐옵니다. 마지막으로 21위 고객 상담 TM은 3,226만 원입니다. 때로는 감정 노동에 시달리면서도 고객의 어려움을 해결해주는 우리 사회의 최전선에서 소통하는 분들이죠. 이 직무들은 화려하진 않지만 우리 사회의 가장 든든한 기반을 받치고 있는 없어서는 안 될 소중한 존재들입니다. 진심으로 감사와 박수를 보냅니다. 자, 이제 이 모든 순위를 한눈에 놓고 한번 비교해 볼까요? 1위부터 21위까지 쭉 나열된 이 표를 보면 시각적으로도 그 격차가 얼마나 큰지 확연히 느껴집니다. 대망의 1위는 앞서 말씀드린 기획전략 분야로 무려 5,819만 원입니다. 그리고 가장 마지막인 21위는 고객상담 TM 분야로 3,226만 원이네요. 이 둘의 격차를 한번 계산해보면 무려 2,593만 원입니다. 지혜 씨도 놀라서 말하네요. 1위랑 마지막 순위는 거의 2,600만 원 차이네. 격차가 정말 크다. 맞아요. 한 해 연봉이 거의 2배 가까이 차이 나는 엄청난 격차입니다. 이 숫자를 보면 아, 나는 어떤 직업을 선택해야 할까 하는 현실적인 고민이 더욱 깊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물론 연봉이 전부는 아니지만 이 정도의 차이라면 우리의 라이프 스타일, 미래 계획에 큰 영향을 미칠 수 있겠죠. 역시 세상은 공평한 것 같으면서도 가끔은 너무나 불공평하게 느껴지는 순간들이 있습니다. 하지만 이 숫자들이 우리의 전부를 결정하는 건 아니라는 점 꼭 기억해주세요.
이렇게 연봉 랭킹을 쭉 보고 나니 지혜 씨의 머릿속도 복잡해지나 봅니다. 깊은 생각에 잠겨 연봉 랭킹을 보고 나니 생각이 많아지네. 돈만 쫓아야 할까? 하고 자문하고 있네요. 아마 이 자리에 계신 많은 분들도 같은 고민을 하고 계실 겁니다. 화려한 숫자를 보면 혹할 수밖에 없죠. 높은 연봉은 분명 매력적인 요소입니다. 안정적인 삶을 보장해주고 우리가 꿈꾸는 다양한 경험을 할 수 있게 해주니까요. 하지만 동시에 이게 과연 내가 정말 원하는 길일까? 내 재능을 가장 잘 펼칠 수 있는 곳일까? 하는 본질적인 질문과 마주하게 됩니다. 돈을 쫓다가 길을 잃는 것은 아닌지, 아니면 돈을 포기하고 꿈을 쫓다가 현실에 발목 잡히는 것은 아닌지 그 균형점을 찾는 것이 참 어려운 일입니다. 정말이지 인생은 선택의 연속이고 그 선택 하나하나가 우리의 미래를 만들어가죠. 여러분은 지금 어떤 생각을 하고 계신가요? 하지만 우리의 민준 씨 현명하게 답을 내립니다. 아니, 하지만 내 가치를 인정받는 중요한 기준인 건 맞아. 이걸 참고해서 우리만의 길을 찾아야지. 이 말 속에 정말 중요한 통찰이 담겨 있습니다. 연봉은 우리가 얼마나 사회에서 가치를 인정받고 있는지 보여주는 하나의 지표일 수는 있습니다. 우리가 흘린 땀과 노력에 대한 정당한 대가이자 우리의 전문성을 증명하는 수단이 될 수도 있죠. 하지만 그것이 우리의 전부를 결정하는 정답지가 되어서는 안 됩니다. 중요한 것은 이 모든 정보를 참고하여 나 자신만의 강점과 열정을 파악하고 그에 맞는 우리만의 길을 찾아나가는 것입니다. 남들이 좋다고 하는 길을 무작정 따라가기보다는 나만의 나침반을 들고 나만의 목적지를 향해 나아가야 한다는 뜻이죠. 쉽지 않은 여정이겠지만 여러분 스스로의 빛나는 가치를 믿고 나아간다면 분명 멋진 길을 발견할 수 있을 겁니다. 바로 이겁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가 살펴본 연봉 정보는 그저 여러분의 커리어 여정에 필요한 중요한 참고서일 뿐입니다. 절대로 여러분의 미래를 결정하는 정답지가 되어서는 안 됩니다. 이 나무 그림처럼 우리의 커리어는 수많은 가지를 뻗어나갈 수 있습니다. 어떤 가지는 높이 솟아오르고 어떤 가지는 옆으로 넓게 퍼지죠. 중요한 건 여러분이 어떤 나무를 키우고 싶은지, 어떤 열매를 맺고 싶은지 스스로 결정하는 겁니다. 연봉은 분명 우리에게 필요한 현실적인 기준을 제시해줍니다. 하지만 그것이 전부는 아닙니다. 여러분의 열정, 여러분의 재능, 그리고 여러분이 사회에 기여하고 싶은 그 마음이야말로 진정으로 가치 있는 여러분만의 정답을 만들어낼 겁니다. 때로는 높은 가지를 향해 뻗어나가기도 하고 때로는 좀 더 단단한 뿌리를 내리며 내실을 다지기도 하면서 말이죠. 여러분의 커리어 여정에 언제나 응원의 박수를 보냅니다. 자, 지금까지 부분적으로 살펴봤던 2024년 직무 분야별 평균 연봉 순위 전체를 다시 한번 정리된 표로 보여드리겠습니다. 1위부터 21위까지 우리가 이야기 나눴던 모든 직무들이 여기에 있습니다. 기획전략이 5,819만 원으로 굳건히 1위를 지키고 있고 엔지니어링 설계, AI 개발 데이터가 그 뒤를 바싹 쫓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 사회의 숨은 주역들, 운전 운송 배송, 법무사무총무, 그리고 고객 상담 TM 등 다양한 직무들이 각자의 위치에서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이 표를 보면서 아, 내가 생각했던 것보다 이 직무가 더 높네, 혹은 이 직무는 생각보다 낫네 하는 생각들을 하셨을 겁니다.
이 정보가 여러분의 미래를 계획하는데 혹은 현재의 커리어를 돌아보는데 작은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중요한 건 어떤 직무이든 각자의 가치가 있다는 점을 잊지 않는 것이겠죠? 숫자는 숫자일 뿐 그 뒤에 숨겨진 의미를 찾아낼 수 있다면 우리는 더욱 현명한 선택을 할 수 있을 겁니다. 오늘 긴 시간 함께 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이 자료는 잡코리아에서 제공한 자료를 바탕으로 만들어졌습니다. 오늘 이 강연이 여러분의 커리어 여정의 작은 등대가 되어주었으면 합니다. 연봉이 전부는 아니지만 분명 중요한 참고 자료가 될 수 있다는 점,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건 여러분만의 가치를 찾아 나서는 용기라는 점을 다시 한번 강조하고 싶습니다. 저기 보이시죠? 두 사람이 함께 미래를 향해 나아가고 있습니다. 여러분의 길을, 여러분의 도전을, 그리고 여러분의 빛나는 미래를 저도 진심으로 응원하겠습니다. 모두가 행복한 커리어를 만들어가는 그날까지 저도 여러분과 함께 고민하고 배우겠습니다. 감사합니다.